뽀동이들 뽀하 뽀TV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도 용구탄생의 비밀 게임 할 거고요. 자, 시청자분께서 <clears throat> 게놈을 지금 이제 스테이지 게놈에서 어떤 이제 몹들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요. 랭킹 1위 계정으로 찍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스테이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랭킹 1위, 자, 피롤메 형님 계정이고요. 자, 랭킹은 1위십니다. 자, 오늘은 561단계부터 585단계까지 보스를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친구 들어가서 이걸로 끼우고 계신데 잠시 보스 피칵으로 변경을 해놓도록 할게요. 보스 피칵, 그리고 여기서도 보스 피칵. 자, 날개 뚝배기 빼고, 자, 보스 피칵으로 바꿔준 다음에 698렙? 과연 롤명은 몇 퍼까지 났을까요? 야, 2보악 5퍼다. 2보악 5퍼야. 와, 장난 아닌데? 자, 그리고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민식하우스 499에서 뭐가 나온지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1위니까 당연히 500 가능한, 500도 가능해요. 자, 499도 보고 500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499 잡힌다. 부드럽게 잡히네, 499. 와, 499 부드럽게 잡히고요. 근데 갑옷이 안 떨어지네? 갑옷이 왜 안 떨어지지? 다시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아, 타노스 떨어지네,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타노스. 500을 넘겨야지만 타노스 이상 갑옷이 나오나 보다. 오케이, 일단은 타노스 갑옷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500. 자, 지금 최고 스테이지. 아직 500개는 잘 못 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 500 스테이지도, 와, 민식하우스 500도 그냥 깨시네. 이거 나와야겠네, 이제. 자, 곧 나와야 될 스테이지가. <laughs> 와, 롤명 때문에 스테이지 풀리겠네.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까지 확인을 했고요. 자, 이제, 자, 게놈. 게놈 제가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게놈, 야무지게라는 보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과연 한방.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게놈. 게놈이니까 좀 이상하다. 욕 같은데 약간. 게놈. 자, 뭉게뭉게라는 게놈이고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리 가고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게놈은 간드러지게 게놈. 좀 이쁘게 생겼는데? 이쁜, 멋있는데 뭔가? 죽여. <laughs> 자, 그리고 네 번째 게놈. 대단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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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게 생기긴 했지만, 내가 더 대단해. <laughs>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게놈입니다. 거칠게. 거칠게.
아, 너를 거칠게 잡아줄게요. <laughs> 자, 그리고 여섯 번째 게놈. 아, 이거 좀 많이, 이거는 유명한 게놈인데? 이거는 유명한 게놈이지. 무지막지묵스. 맞아. 막시무스 형을 약간 본 듯한 그런 무지막지묵스 게놈 잡아보도록 할게요. 한방! 그리고 일곱 번째 게놈은 심드렁하게. 심드렁하게가 무슨 뜻이지? 일단, 네. 처음 보는 보스 같은데 혹시 이 보스 아시면 댓글에다가 몇 단계 보스인지 남겨주세요. 제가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자, 얘도 조사 빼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빼고, 야심차게. 여덟 번째 게놈은 이거 사이렌 누나, 사이렌 누나. 유명하죠, 이 사이렌 누나. 되게 많이 우려먹는 사이렌 누나 주사 빼도록 할게요. 조사 빼고. 자, 그리고 자, 아홉 번째 게놈은 존심 상하게. 아, 존심이 상하게 조사 뺄게요. <laughs> 아, 또 나왔어, 이 누나? 이 사이렌 누나 또 나왔네. 개걸스럽게로 또 나왔어. 개걸스럽게. 10번째 게놈, 개걸스럽게. 사이렌 누나 이렇게 많이 나오네. 자, 조사 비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비고. 자, 그리고 11번째 게놈은 마르고달케. 마르고달케. 아, 작명 센스가 참 진짜로 아주 예술적입니다. 끝내줘요. 조사 비도록 하겠습니다. 창. 자, 12번째 게놈은 끈질기게. 얘도 좀 유명한 게놈인데. <laughs> 조사 비도록 하겠습니다. 뒤져. 그리고 13번째 게놈은 미어터지게라는 게놈이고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놈, 게놈. 자, 그리고 14번째 게놈은 박터지게라는 게놈이고요. 욕 아니에요, 여러분. 욕 아니고 여기 있는 거, 여기 게놈 있는 겁니다. 잡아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한 방이고요. 자, 그리고 15번째 게놈은 엄청나게라는 게놈이고요. 자, 조사 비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비라우. 아직까지 한 방이네. 와, 엄청 세시네. 롤명 엄청 세시네. 그리고 16번째 게놈은 황당무계라는 게놈이고요. 처음 보는 보스 같은데 혹시나 이 보스도 다른데 보스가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보고 하트 눌러드릴게요, 이번에는. <laughs> 자, 일단 조사 비도록 할게요. 조사 비고. 자, 그리고 어이없게. 얘는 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게놈인데 이 게놈이 어디 있던 게놈이지? 얘는 진짜 많이 본 게놈인데 찾아볼게요. 이쪽 로브스타? 로브스타? 게놈 우라노스 아니고요. 이쪽 게놈인가? 엔젤라두스도 아니고. 저 게놈 어디서 봤는데? 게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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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놈. 없네. 어디지? 못 찾겠는데?
여기 게놈? 아, 얘인가 보다. 세턴 메가 아네모네. 안 닮았는데? 얘가 아닌데? 혹시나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자, 조사 빼도록 할게요. 시간 너무 많이 뺏어먹었다. 자, 그리고 18번째 게놈. 자, 18번째 게놈, 18번째 게놈은 오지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뿅. 다 지금, 아, 이게 우라노스인가? 지금 머리가 안 보여주고 몸만 보여줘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 얘가 우라노스네. 이런 것도 어디 있었지? 이게 금방, 다음 게 금강물개가 다음 게 우라노스. 아, 우라노스 이렇게 돼 있네. 우라노스는 비슷한 것 같은데? 우라노스 여기, 키 여기 있고, 우라노스 여기 있다. 여기는 우라노스 더 크네? 여기는 우라노스 더 키가 큽니다. 어떻게 된 거지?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닙니까, 영자님? 이 정도면 거의 대충 만든 건데, 이 정도 거의 대충 만들었는데, 자, 일단은 얘를 조사 빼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 있다, 한 방. 오케이. 지금 이제 베놈까지 왔고요. 소인배. 소인배네, 소인배. 소인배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두 방. 깔끔하고요. 아, 얘가 걔다. 별로쌀. 별로쌀. 잡아보도록 할게요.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별로쌀이고요. 벌써 583단계입니다. 협잡배. 협잡배. 이름 이상하게 지은 것 같아. 협잡배가 뭐지? 일단 잡아보도록 할게요. 죽여. 죽여, 죽여. 완전 죽여. 와, 딜 진짜 세시다. 6970용조. 방금 봤는데 딜 진짜 세네. 와, 아, 얘가 별로쌀이다. 얘가 별로쌀. 얘가 진짜 별로쌀. 얘가 있던 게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잡아보도록 할게요. 간신배. 이런 간신배 같은 놈! 죽어! 무사 빼도록 할게요. 잡나? 아, 와, 진짜 세다. 나는 이거 언제 올라나. 이 6970 용조로라면은 딜 엄청 많이 올라야 되는데. 아직 1년 정도 안 됐는데. 오케이. 커트라인. 아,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초 공개죠. 최초 공개. 자, 585단계 불량배입니다. 최초 공개고요. 와, 살벌하게 생겼다. 어느 정도까지 데미지 다는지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야, 넘사벽이네. 딜 진짜 코딱지만큼 다네. 와, 진짜 코딱지만큼 단다. 와, 그러면 이거 잡으려면은 대략적으로 1, 2배는 돌려야 되네. 와, 딱 절반까지, 절반까지. 절반까지 잡고요. 다음 보스 픽각, 그죠? 다음 보스 픽각이 지금 2보악이니까 2보악을 완성하기 전까지는 갈 수가 없는 스테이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재밌게 찍었고요. 나중에 뭐 저희 길드원분 아무나 지금 2부학을 찍게 되면은 제가 영상을 예쁘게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